이거 마음에 안 들면 그냥 가져갈게요. 어떠던가요?
너무 좋아요.
<laughs> 신통치 않아요?
<laughs> 아니에요. 이게 힘도 안 먹고 로타리 큰 거 생각하면은 너무 잘 돌아. 힘이 너무 남아.
네. 제불 로타리 치는데 22분 걸렸고 2500평?
500평, 2500평.
예.
그전에는 최하 한 40분에서 50분 걸렸었거든.
예.
그 저기부터.
예.
그러니까 배도 더 빠른 거지.
예. 그리고 썰에 작업하는데 그 11분 걸렸고.
수레는 그 전에 한 20분 정도 걸렸었어.
예.
많이 빨라진 거지.
예.
하여튼 이 틈실하고 부드럽고, 그러고 이게 이 모내기 철에 쓰는 거는 얇게 쳐지면서 잘 쳐져야 돼.
예. 예. 그 전에 로타리가 230이었나요?
깨끗하게 잘 돌고. 예.
230?
아니, 260.
260.
예.
예.
260 있었어요.
예, 260으로 쓰다가 확장식 로타리로 바꾼 거죠.
예. 근데 260을 쓰는 힘이나 이거 쓰는 힘이나 똑같아요.
예.
쓰는 이 힘 먹는 게.
예. 예.
그래서 아주 너무 좋아요.
예.
바꾸길 잘했다고 들어요.
예.
<laughs>
예. 아니, 마음에 안 들면 또 이제 가져가려고 했었는데.
아니요. 너무 좋아요. 너무 마음에 들어.
예.
<laughs>
<laughs>
이게 일단 저기 갈 적에 좁혀지니까 너무 좋아요.
예.
걸리는 게 없어가지고. 그래서 일할 때만 넓히고 나니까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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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이랑 동시에 달아서 쓸 수가 있고.
예, 예. 쓰라고 동시에 달아가지고서 같이 돌리면서 정지 작업도 하고 같이 다 하고 있어요.
그 예전에 폴더형 로타리 무선정지인가 그거 갖고 싶다 했었잖아요.
예. 이거 보니까 뭐 다른 거 갖고 싶지가 않아요.
예. 예.
이게 너무 좋아.
좀 트랙터하고 이제 썰애하고, 썰애가 6400, 예, 6400 KR 6400이 장착되어 있고 오리발 썰애입니다. 딱 보면 일반 로타리인지 알겠어요.
예.
근데 이거를 작업할 때는 쫙 벌려서 작업하고.
8면이니까. 예.
트랙터 작업을 몇 년 하셨죠?
31년째예요.
31년에.
<laughs> 31년 트랙터하고 콤바인이랑 두 가지만 했어요.
예. 근데 진절머리 난다면서요.
예, 아주 머리가 딱딱하고. 근데 그 사니까 좀 부드러워서 나서요.
예. 예. 로타리 작업이 많이 힘들었는가 보네요.
예, 그러고 이게 이제 다 같이 승질 급한 사람, 얼른 확 하는 사람은 최고예요, 아주.
예.
예, 예, 얼른 끝내고.
얼른 끝내고. 예. 예.
하루에 8,000평, 9,000평 이렇게 치던 게 이걸 치면 12,000, 3,000평씩 이렇게 치니까 너무 좋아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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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빨리 이거 좀 많이 만들어서 보급을 시켜요. 많이.
예. 밭도 좀 쳐봐야죠.
이제 나중에 모내기 끝나고 다 밭을 쳐보려고 그래요.
예. 장점과 단점을 또 있으면 또 설명 좀 해보세요.
근데 단점은 아직까지 뭐 큰 저기를 못 두었고,
근데 단점은 그냥 편하게 얘기하시라니까요. 단점 없어요?
이거 아직까지 이거 단점은 별로 못 느끼겠어요.
예. 일단 장점은 확실하게 이제 작업 능률이네요.
예, 능률도 좋고, 그러고 이 로타리 날을 잘 만드셨어. 날을 이 힘이 안 먹게 만들었어, 로타리 날.
예. 예.
그래가지고 뭐 내가 좋은 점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 나쁜 점 같은 거는 내가 아직까지는 발견을 못했어요.
예.
예.
들어봐.
예. 예, 아무튼 알겠습니다.